오! 벌써! 갓 엔젤! 뿌뿌뿌뿌 예! 후! 야! 호! 대신 뽑아주는 남자 대뽑남! 오늘은 번개상자를 뽑을 건데요. 번개상자에 대한 모든 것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번개는 4번 친다. 아레나에 따라 다르며 아레나 5에선 4번 치지만 아레나 12에선 5번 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뽑을 때마다 4에서 5회 사용할 수 있으며 상자 1개당 교체할 수 있는 횟수가 4에서 5회입니다. 세 번째, 전설 카드가 나오면 그것도 교체할 수 있다? 네! 내 돈이 날라간다. 와. 자, 전설 좀 나와줘야 되는데. 해골통, 플라잉 머신, 고블린통. 오케이. 교체할게. 이게 아마 영웅만 좀 교체하면 될 거예요. 대포 교체해야겠다. 희귀, 마녀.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없는 것들은 그냥 가져가고요. 대포, 해골통으로 교체되겠죠? 박격포? 아이씨. 오케이. 교체해. 고블린갱도 다 있는데. 아, 이거 희귀 카드를 교체하는 게 훨씬 좋겠다. 왜냐면 희귀 카드는 요번에 감전돌이가 나왔잖아요. 어? 감전돌이 안 나오나? 자, 갑니다. 세 번째, 감전돌이하고 사냥꾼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카드들로 좀 바꿔주면 돼요. 플라잉 머신 이분, 오, 볼러 좋아요. 아, 사실 일반은 뭐 다 있나? 오, 뭐지? 오, 좋아. 기사 좋았다. 오케이. 자, 이게 무슨 돈 낭비냐? 자, 골드, 화살, 미니페카, 마녀. 미니페카를 바꿔요. 감전은 바꿔야겠다. Fireball 한번 나쁘진 않긴 한데, 삼총사 아니야. 엘릭서 정제소, 마법사. 아니, 요번에 나온 거 안 나와? 치유 마법. 뭐야? 설마 이거 제가 이번에 또 추가적인 미션, 이거 희귀에서 신카드 안 나오면 진짜 야, 농락이다. 그죠? 오늘 만약에 나오네요, 나오네요. 그렇지. 감전돌이 좋습니다. 오늘 신카드를 최대한 얻어봅시다. 뭐 신카드라고 해서 뭐 꼭 좋은 건 아니지만. 오케이, 토네이도 필요했어. 자, 그럼 이런 뭐 교체 안 하면 되죠.
가보도록 하자고. 야, 이게 진짜 감전돌이 잘 나온다. 좋아. 대포카트 해골통 좋구요. 아, 이제 거의 다 돈만 있으면 되는데. 와, 갑니다. 지금 얼마를 까는 거냐. 우리 편집자님 고생하시겠네. 하하하. <laughs> 아, 미안해요 편집자님. 너무 장난인 거 알지? 사랑해요. 자, 호그라이더, 인페르노 타워, 폭탄 타워. 아, 이 원하는 대로 안 되네. 자, 일단은 전설이 나오면은 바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몇 개째 나올 것인지. 자, 감전돌이, 감전돌이, 감전돌이 부탁해요. 감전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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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전돌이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아시는 거 이제 아셨죠? 신규 카드도 나온다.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나오네요. 감전돌이 좋고. 오! 벌써! 갓 엔젤! 뿌뿌뿌뿌 간다! 야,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? 자, 일렉트로 마법사가 나왔습니다. 지금부터 전설을 교체해보도록 하죠. 자, 갑니다. 교체! 와, 교체돼, 교체돼, 교체돼! 오, 인페르노 드래곤. 응, 아니야. 암흑마녀. 그냥 다 교체할게요. 마지막에 설마 스파키 나오진 않겠지? 제가 여기서 약속드리는데 3회 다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무덤. 와, 너무 좋은 거. 와, 와, 얼범. 자, 제발. 안 돼! 제가 유일하게 말렙하고도 한 장 더 있는 게 광부예요. 광부만 아니면 되는데. 제 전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부 빼고는 모두 레벨이 엄청나게 낮아요. 다 모아놓고 있어요. 레벨업도 안 해요. 와! 레전드. <laughs>